마음이 급해요.
네네네.
미리 시켜놨어야 되는데.
너무 맛있겠다.
맞아, 우리가 우리 미미가 하자고 했거든?
와.
옥수수를.
팔자!
아, 국물 괜찮네. 여기 당면도 있으니까 잘 드세요.
아, 미쳤다.
맛있어?
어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술 기운으로 하루를 버티고 새로운 동네에 와봤습니다. 여기가 다 기사식당 골목이에요. 저 오늘 먹부림 부리러 기사식당 갑니다. 메뉴 종류 진짜 미쳤다. 가성비도 그렇고 소주도 사천 원이에요. 사장님 혹시 두 개 이 인분 먹을 건데 일 인분 일 인분씩도 돼요? 아, 아 그러면 제육이랑 순두부찌개 돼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배고파. 와, 감사합니다. 사장님, 저 후레쉬랑 맥주 아무거나 하나 주세요. 짜잔! 오늘의 혼술은 먹부림 부리기 좋은 제육볶음과 순두부찌개 썸에. 하이, 보고입니다. 먹부림 하기 좋은 한상이 완성됐어요. 일단 해장술을 먼저 한잔 할게요. 퇴근 후 낯선 동네에 오는 것이 힘들었습니다. 아, 아, 해장술 한 잔 하겠습니다. 짠! 와, 와. 제가 주문한 건 순두부찌개랑 제육볶음인데 순두부찌개로 해장하고 제육볶음으로 안주하고. 와, 와, 쓰린 속을 달래줄 순두부야, 너만 믿는다. 그거 같아요, 여러분. 요새 그 열라면에 순두부 넣어 먹는 거 있잖아요. 열라면 순두부인가 순두부 열라면인가? 딱 그 맛이에요. 오. 와, 쑥 내려왔어. 와. 아니, 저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술 먹고 나면은 뭐야, 목부림 다음날 엄청 심하지 않아요? 단 것도 엄청 많이 땡기고, 그리고 목마르니까 계속 초코우유, 뭐 생과일 주스, 초콜릿 특히 많이 땡기고, 먹어도 먹어도 계속 배고프고. 와, 짠!
아, 아, 와, 너무 좋다. 음. 아, 제육볶음이야 뭐 맛이 없을 수가 없겠지. 음. 불향 나는 제육볶음이요. 아, 밥 한 공기 또 뚝딱하게 생겼네. 음. 그리고 이런 국밥. 해장은 국밥인데 국밥보다 기사식당으로 온 이유는 이 반찬들을 많이 먹고 싶었어요. 와, 미치겠네. 아, 감자볶이. 아, 시금치. 아, 저 오늘 팍팍팍 많이 먹어도 될 것 같아. 음, 음, 국물로 또 입가심을 해주고. 여러분은 지금 음, 술꾼의 해장하는 방법을 보고 계십니다. 짠! 와. 아. 음. 해장 다 됐어요. 주책이죠. 음, 알아요. 압니다. 아, 아, 어떡하죠? 술이 그냥 막 들어가는데. 아. 짠! 와, 아, 쌈이 없어 조금 아쉽다. 쌈까지 있었으면은 진짜 난리 났는데. 음. 계란찜.
음. 저의 해장법 어떠신가요? 아니 근데 나랑 다 똑같을 거야. 대부, 대부분 사람들이 일단 술 기운으로 일주일 버티고, 그리고 술 먹은 다음날 죽어있다가 딱 또 이렇게 해장하고 해장술 하고 살아나. 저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그 진짜 막 하루 종일 죽어있다가 회사만 나오면 멀쩡해져. 그런 거 있지 않아요? 막, 막 머리 아프고 막 배 아프고 진짜 그랬는데 퇴근과 동시에 회사만 쫙 하고 나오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말끔해. 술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고. 이거 나뿐만 아닐 거야. 진짜 다들 공감해주세요. 제발. 짠. 아, 너무 좋네 오늘. 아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대박이군. 아, 다 먹었네. 배 먹고 또 집 가서 뭔가 또 처먹처먹 하겠지. 개새끼. 이렇게 반찬 하나씩 클리어해 갑니다. 난 오늘 진짜 바쁘다. 먹부심이 없다, 먹부심. 응. 짠. 저 솔직히 말하면 배가 아직 안 찼어요. 어떡해요? 망했어. 원래 술 먹으면 먹부림 부리는 거야. 그리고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거야. 여기서 더 먹잖아? 그럼 또 배고파요. 그냥 잠들 때까지 배고픈 거예요. 아, 진짜 다 먹었어. 안 되겠다. 막잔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로로 또로. 아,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더 먹고 싶고 좀 아쉽긴 하지만 사장님의 퇴근을 위하여 짠! 저는 해장이 됐다가 안 됐다가 됐다가 안 됐다가 짠! 아. 여러분, 저희 오늘 해장 하는 모습이 어땠어요? 뭔가 공감이 된다고 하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사랑해. 공감해주세요. 아, 배불러. 집에 가서 라면으로 마무리 해장하면 오늘의 해장 끝! 진짜 다 먹었어요. 그렇지? 나 거짓말 안 해요. 네.
뭐, 뭐, 뭐 하는 거예요? 유튜브 찍는 거야?
어, 맞아요. <laughs>
전에 남자가 한 사람이 우리 그거 맨날 새로 오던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.
아, 진짜요?
응. 우리는 좀 뜸하네.
음.
혼자 바뀌었어.
너무 맛있어요.
어? 몰라. 그래갖고.
기사식당 근처라 택시가 잘 잡히네요.